병역 기피도 없고, 그렇죠. 위장 전입도 없고, 부동산 투기도 없고, 세금 탈루도 없고, 답답한 심정 이해합니다. 예. 달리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잖아요. 털어서 먼지라도 내야죠. 그렇죠?
아, 그거는 이제부터 검증을 해봐야 알죠.
그러니까 검증을 하려면 정치적 도덕성에 대해서 검증을 해야 됩니다.
예.
사돈대 팔촌까지 찾아갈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아, 지금 현대 모비스 건 한번 답변해 보세요.
자, 나경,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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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답변 드릴게요. 기다리세요.
현대 모비스 건 한번 답변해 보세요.
전, 전 이렇게 말할게요. 이를테면 나경원 의원이 자위대 창설 오십 주년 행사장에 갔다고 해서 나경원 의원이 저는 역사의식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역사의식이 있을 겁니다. 전 도리어 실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요. 나경원 의원이 이를테면 장애인 시설에 가서 이를테면 빛을 반사하는 판, 그리고 조명시설까지 설치해놓고 오픈된 상태에서 장애인 목욕식다고 해가지고 저는 나경원 의원이 장애인에 대한 인권 감수성이 없다 이렇게 비판하고 싶지 않아요. 이를테면요. 저는요. 나경원 의원이 사학재벌의 딸입니다. 그리고 사학재단 이사로 되어 있습니다.
다 재벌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학법에 반대했다고 하지만 저는 순전히 집안의 이해관계 때문에 반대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자, 마지막으로 답변 드립니다.
현대 모비스 건 한번 답변해 보시죠.
자, 현대모비스 답변 드릴게요. 어, 특정 언론을 너무 신뢰하시는군요. 첫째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사실관계를 한번 밝혀보시죠.
아, 예.
사실관계를.
자, 두 번째는 공, 자, 자, <laughs> 염려하지 마.
자신 있으면 사실관계를 한번 밝혀보시죠. 음.
조금만 참아주세요.
예.
예, 기다릴 줄 아는 게 중요해요.
아, 얘기를 못 하시니까 그러죠.
아니, 아니, 걱정하지 마세요. 생각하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쉽게 설명드리려고.
왜 못, 그게 생각할 문제입니까?
아니, 아니, 기다리세요.
<laughs>
자, 현대모비스 일한 건 맞아요. 그리고 배우자께서, 아니, 배우자가 인테리어 공부하고 학교 다니고 쭉 사업을 진행한 과정에서 능력을 기른 다음에 현대모비스에 수주한 건 맞습니다.
동서도 맞죠? 음. 예.
그렇다면 제가 역으로 묻습니다. 자, 부정이나 아니면 내부자 정보를 이용했다거나 그다음에 대가관계가 있었다거나 혹은 부패가 있었다. 거기에 대한 증거를 대보세요.
예.
신문기사 말고.